가득 채워야죠 이거 병원 형님.
어, 까득해, 까득해. 어. 까득에 채웠는데 뚜껑 주변을 닦아 단단히 닫는다고 돼 있어.
예. 그팩 잘 닫어 이놈아.
그러면 뭐야? 이 속에 거 깔고 여기 여기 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 해도 아니 이게 저기니까 한번 더 안에 좀 파.
아니 어디 바닥까지 파요?
그래야지 물 나오면 물 받으려고. 그러니까 저기가 높으니까 이게 물이 흘러 내려오니까 점점 썩은 길로 모이는 거야 이게. 이거 연단에 이리 와보세요. 연단에 이리 와보시래요. 연단에
응.
이 라인이 요 줄 띄워놨잖아.
응. 응, 응. 이게.
여기가 사유지고 요쪽이 국유지야.
응. 아, 사유지.
그러니까 국유지 자체도 지금 오염이 갖다 메꾼 거라고.
응, 좌측이 사유지, 우측이 국유지.
어 나무 기준으로 요 줄에서
예, 나무 기준으로. 응.
나와 나와 이리 와, 나와. 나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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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 이리 와 보세요. 야, 나 이거 찍어 이리 와 이리 와. 이거 설치했네.
잠깐.
자, 이거 이거 이거
아, 여기 진하네, 이거 완전히. 냄새도 진하고 색깔도 진하고. 아.
색깔도 진하고 이걸 이제.
이거면 될 거야. 아유.